안녕하세요. 하나투어 공식인증예약센터 안실장입니다. 나트랑은 아름다운 해안선과 깨끗한 백사장, 그리고 투명한 바닷물로 유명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 호핑 투어가 포함된 나트랑 달랏 상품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티웨이 항공을 타고 오월 이십이일 십구 시 인천공항을 출발하는 상품가 성인 기준 이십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핵심 포인트 알아볼까요? 상품가 이십팔만 구천구백 원에 숙소가 나트랑 오 성급 호텔입니다. 가이드 기사 경비는 불포함으로 인당 사십 불 현지 지불입니다. 일 일차 일정은요, 오월 이십이일 십구 시 출발해서 이십이 시 삼십 분 나트랑 도착하십니다. 현지인 가이드 일 차 미팅하시고 한국인 가이드는 전용 버스에서 만나십니다. 밤 도착이라 바로 호텔로 이동하셔서 체크인하고 휴식하시고요. 이 일차 일정은 조식 후 스피드보트를 타고 소이 아일랜드로 이동합니다. 나트랑의 아름다운 바다에서 스노클링 체험과 점심까지 드시고 나트랑으로 복귀하십니다. 새콤달콤 시원한 망고 주스도 제공됩니다. 소이 아일랜드에서 이동 후 출출함을 달래줄 베트남의 대표적인 간식인 반미가 제공됩니다. 담시장은 나트랑의 최대의 재래시장입니다. 한국의 남대문 시장과 같은 곳입니다. 포나가 사원은 오래된 힌두교 사원입니다. 참파 유적이 잘 보존되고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또한 아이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참배를 위해 사원을 찾기도 합니다. 석식은 무제한 삼겹살이고요. 한국에서는 맛보기 힘든 사탕수수 주스가 제공됩니다. 삼 일차 일정은요, 베트남에 오시면 꼭 드셔봐야 할 코코넛 커피가 아침에 제공됩니다. 달랏 관광을 위해 버스 이동하십니다. 이번 간식은 반깐이라는 베트남식 부침개입니다. 중식은 현지식으로 드시고 달랏 기차역의 노란색 벽과 빨간 지붕이 인증사색 명소입니다. 달랏 기차역에서 삼십 분 기차 탑승 체험은 이십 불입니다. 단단나 폭포는 규모는 크지는 않지만 여기저기 포토존이 많은 곳입니다. 엠디 추천 선택관광입니다. 레일바이크를 타고 가서 폭포 구경하시고 다시 타고 오시는 코스입니다. 규모에 비해 레일바이크를 타시면 제법 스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간식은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인 겜보입니다. 달랏 야시장 투어에는 즐거움을 더해주는 먹거리 반짠느온과 꼬치구이가 제공됩니다. 석식은 현지식으로 드시고요. 선택관광으로 클레이 빌리지 진흙 조각공원이 오십 불입니다. 사람, 자연, 동식물, 일상생활을 모두 진흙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진 촬영을 즐기시는 분들이 좋아하세요. 달랏은 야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한 시간 달랏 야경 투어가 이십 불입니다. 사 일자 일정은요, 달랏 자수 박물관을 가시는데요. 베트남 자수 공예의 역사와 작품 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죽림사 케이블카 편도가 엠디 추천 선택관광으로 나와 있습니다. 죽림사원은 해발 천삼백 미터 위에 있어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시면서 보는 풍경이 일품입니다. 중식은 분짜 반새우 정식입니다. 달랏 일정을 마치시고 나트랑으로 이동하시는데요. 이번에는 다섯 번째 간식으로 베트남의 달달한 연유 커피가 제공됩니다. 석식 드시면 망고가 가득 든 망고 도시락까지 챙겨드립니다. 선택관광으로 피로를 푸는 데는 마사지만 하는 게 없죠. 육십 분에 사십 불입니다. 얼굴팩, 귀청소, 발 마사지, 전신 마사지, 두피 케어, 손발톱 케어, 샴푸까지 total care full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는 토탈 케어가 구십 분에 사십 불입니다. 신선한 해산물과 랍스터 한 마리가 제공되는 seafood가 구십 불입니다. 시클로, 비치펍, 야시장 투어가 두 시간으로 육십 불입니다. 이십삼 시 삼십 분 나트랑을 출발해서 인천공항에 공칠 시 십 분 도착하십니다. 쇼핑도 단 두 번, 호핑과 관광이 어우러진 상품입니다. 이번 상품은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십팔만 구천구백 원에 나트랑 달랏으로 떠날 수 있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행 한번 떠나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패키지 상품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